사십일 번, 이 번 출제 예상 해볼게요. 자, 일단 여기는 빈칸으로 유력한데요. 어, 이 부분이죠. 음, 그래서 대답은 뭐다? 즉, 너무 규칙적이고 예측 가능하면 어, 놀라움의 부족을 가진 그런 문제가 있다. 이런 내용이고, 다만 이 부분에 with 대신에 without을 만약에 쓴다면 이 lack이 없어지고 그냥 surprise만 나오겠죠. 그렇죠? 아, 그래서 어, 놀라움 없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. 아, 요 전체적인 내용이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놀라움의 부족이 있다라는 내용이고, 그 다음에 너무 예측 가능하면 익숙하니까, 근데 익숙하게 되면 관심을 가지지 않게 되니까 무관심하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어, <clears throat> 우리의 주의 집중이 어쨌든 사라지는 거예요. 자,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된다? 어, 만족하지 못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. 계속 익숙하니까. 그러니까 뇌는 뭐 하려고 노력한다? 새로운 사실을 어, 포함시키려고 노력하고 뇌는 뭐 하려고 노력한다? 새로움을 추구한다. 즉 반복적인 것을 싫어한다라는 표현으로 바꿔서 나올 수 있죠. 그래서 어, 요 부분에 어휘하고 빈칸 요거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고, 자, 순서 문제로는 삼 번, 팔 번, 그 다음에 어, 십일 번 아마 이렇게 끊길 것 같고, 문장의 위치로는 칠 번이죠. 그래서 익숙한 게 굉장히 효율적이다. 그래서 해서 결론을 냈죠. 자, 근데 팔 번에서 어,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너무 예측 가능하면 뭐 어떻지 않을까 이렇게 된 거고, 그 다음에 십삼 번에서 어, 우리의 주의를 줄이니까 그것이 뭐뭐하는 이유이다 해서 칠 번, 팔 번, 십삼 번이 문장의 위치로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뭐 연결어, 그래서 이런 것도 그냥 한번 참고 삼아 보시고, 그 다음에 어법도 어, 일단 우리 참고 삼아 보면 동명사 주어로 쓰였고요. 어, 선행사가 job이니까 require에 s가 붙었고, 그 다음에 require ing and ing 어, 이렇게 표현이 됐어요. 자, 다음에 어, 여기가 can be found 발견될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더 비교급, 더 비교급 나왔죠. 그리고 자, make 목적어 목적보어로 형용사 and 형용사 이렇게 나왔고, 그 다음에 어떤 것이 매력을 주는 거기 때문에 appealing이 나왔어요. 다음에 어, 여기 뭐 관계대명사 that 있는데 선행사가 복수니까요. 여기 emits 이렇게 안 오고 여기 원형 온 거고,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더 비교급, 더 비교급 나왔고 into가 전치사니까 ing 나왔어요. 다음에 어, 관계부사 why 나왔죠. 어, 특히 뭐 이거 다음에 because 이렇게 나오면 뭐 이것도 틀리는 거고, no matter how는 however로 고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음, 여기 enjoy ing 뭐 이거 모르면 간첩이에요. 간첩 문제고. 자, 다음에 어 to 부정사의 수동태 어, to be satisfied고 그 다음에 뭐뭐 보면서 여기는 분사의 ing죠. 그 다음에 예측 가능성이 안도하는 것을 안도시키는 거기 때문에 ing고 그 다음에 strive to 부정사 어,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이런 뜻이죠. 그래서 어, 어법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서술형은 서술형은 오 번에 the 비 the 비 나왔잖아요. the 비교급, the 비교급 나왔고 그 다음에 십 번에 마찬가지로 the 비교급, the 비교급 나왔고 그래서 어 근데 여기는 put into 어 요거까지 나왔어요. put into effort까지 나왔기 때문에 어 굳이 따지면 오 번보다는 십 번이 훨씬 더 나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하나 더 여기 십삼 번에 no matter how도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to부정사의 수동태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분사도 나와 있고 그래서 아 십삼 번도 혹시 서술형으로 가능할 수 있겠다. 이거 알아두시면 되고 자, 다음에 이제 어, 주제에 관련해서 어, 요거 원래 제목 문제였잖아요. 그러니까 제목이 또 안 나오겠지. 조금 키워서 제목이니까 제목으로는 안 나올 텐데 어쨌든 여기서 서술형으로 어휘 문제 어, 단어를 내는 학교가 있다면 predict가 predictable도 나왔고요. 어, 형용사형도 나오고 부사형도 나오고 명사형도 심지어 두 개가 다 나왔죠. 그래서 predict의 형태를 변화시켜서 어, 빈칸에 단어 채우는 문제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 예측하다라는 단어는 이런 단어로 아마도 뭐 바꿔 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친숙하고 익숙한 거 별로 안 좋은 거죠. 내가 좋아하지 않는 애들이에요. 그 다음에 규칙성 반복 내가 좋아하지 않는 거죠. 뇌는 뭐를 좋아해요? 새롭거나 신선하거나 임의적인 거 이런 것들을 좋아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에 촉진시키다라는 단어 중요한데 encourage, stimulate, accelerate 이런 단어 중요하고 무관심이라는 단어는 apathy 요 단어로 만약에 나온다면 바꿔 나오겠죠. suppression 억제고요. inhibition 억제죠. decrease 엄청 중요한 단어잖아요. 그래서 감소하다라는 단어 어, 이거 이외에도 심지어 더 있죠. 어쨌든 요 정도는 조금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포함하다라는 단어 incorporate, 그 다음에 contain, include, involve. 그래서 어, 여기 어휘는 요 정도 보면 아마 모르는 어휘는 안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그러면 어, 사십일, 사십이 번도 여기서 마칠게요.